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에다가 얘를 추가를 해서 어, 그 엠, 티투가 on이 됐을 때 티투에 있는 신호를 가지고 자기유지로 사용했던 이 부분을 차단하는 걸로 해서 어, 전체 꺼지게 일단은 만들어 봤고요. 음, 자, 지금 이제 PLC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이거를 이제 builder에서 builder에서 얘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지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이미지를 어, 캡처를 해서 저장을 한 다음에 에, 이거를 작화 배경 이미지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얘를 프린트 캡처를 해서 이렇게 캡처를 하겠습니다. 자, 한 다음에 얘를 카톡에다가 올려 드릴 테니까 자, 올렸고요. 그러면 얘를 일단 내려놓고 자, builder 프로그램을 일단은 배경 바탕화면에 저장해 놓고 builder를 실행을 시켜서 자, 프로젝트 생성 클릭한 다음에 어, 프로젝트 여기에서는 이엑스비 투 그리고 칠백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통신기기 설정은 실제 에이치엠아이에서 하는 건 아니고 그 시뮬레이션으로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LC 시뮬레이터 이용하겠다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배경 이미지로 아까 저장한 캡처 이미지를 여기다 넣을 텐데 그거는 화면에서 여기 기본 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속성에서 배경 이미지 사용하겠다 해 주시고 열기에서 바탕화면에 캡처 이미지를 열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가져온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 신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오씨알, 그 다음 피비 제로, 그 다음에 이오씨알 여기 와이엘, 그 다음에 엠씨 원, 티 원, 엠씨 투, 티 투, 알엘, 지엘. 아, 이것, 이 여기에다가 아, 신호를 만들어서 내가 피비 원을 눌렀을 때 정상적으로 얘가 동작하는 것을 확인을, 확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